안녕하세요. 말씀돋보경 31번째 시간입니다. 뜻을 세우면 길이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아무리 하려고 해도 방법을 찾지 못할 때가 종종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고자 뜻을 세우면 그 사람이 되는데 방해되는 일들은 걸러낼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뜻을 세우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삶을 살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일 수 없듯이 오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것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다시 성전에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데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높은 학식과 수준을 보고 감탄합니다. 그러면서 도대체 예수님이 어디서 배웠는지 궁금해하는데요. 그러자 예수님은 자신의 가르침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명백하게 밝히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알고자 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모든 관심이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게 된다면 진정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게 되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고 한다면 그 사람의 삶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경험이 없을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을 원하는 자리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원하는 자리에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다면 하나님의 뜻이 있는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삶 속에 새기고 싶다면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해 모이기 힘들고 예배와 말씀 공부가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의 삶을 세우고자 한다면 온라인으로라도 아니면 다른 창의적인 방법으로라도 그것은 가능할 것입니다. 다시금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원하고 있는지 돌아보시고 혹시 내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닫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셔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가 하나님의 뜻 아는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뜻과 마음이 항상 하나님을 향하게 도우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원치 않을 그때에도 자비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뜻을 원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제 은행에 갈 일이 있어서 갔었는데요. 그곳에서 만난 직원과 기독교 신앙에 대해 이야기를 좀 나누었습니다. 그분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제가 보았는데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그 마음이 더욱 커지셔서 하나님을 따르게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돋보경 채널도 알려드렸는데요. 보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즐거운 하루 되세요.